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사계절 아름다운 뷰가 가능한 자연 친화적인 위치에 있는 현장을 소개드립니다. 예술가, 유명 연예인 등이 살고 있는 아치울 마을은 서울시 광진구 광장동과 구리시를 잇는 국도 사십삼 호선이 생기며 인구가 늘고 있는 지역입니다. 또한 한강이 바라다 보이며 아차산, 용마산, 망우산으로 둘러싸여 천혜의 자연환경을 갖춘 곳입니다. 서울과 최인접해 있어 교통 인프라가 매우 훌륭한 데다가 아름다운 자연을 품은 아치울 마을입니다. 아치울 마을엔 고급 빌라들이 많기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연예인들, 예술가 등 많은 유명인사들이 아치울 마을에 살고 있고요. 대표적인 예로 박진영, 현빈, 오연서, 한소희 등 유명한 분들이 많이 거주하시는 데에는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아치울 마을 빌라들이 인기가 많은 이유는 지역명만 구리일 뿐 위치상 거의 서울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엄청난 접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변북로, 올림픽대로, 구리 암사대교 등이 매우 인접하게 위치해 있고 강남까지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거리입니다. 교통성은 매우 훌륭하지만 주변 환경 자체가 고급 빌라, 전원주택, 펜트하우스 등 도심 지역과는 매우 차이가 큽니다. 도심을 벗어난 만큼 조용하고 정적인 힐링 라이프를 즐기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선택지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동안은 자연 속 여유로운 생활을 원하는 회장님들 혹은 은퇴를 준비하는 중장년 자산가분들에게 인기가 많았던 주거 스타일로 도심을 벗어나 산과 숲이 가까운 곳에 마련된 전원주택을 마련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런 소수가 사는 은밀한 고급 빌라에 넓은 정원을 확보하고 있는 집들이 관리의 편리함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특히 이렇게 도심과 가까운 지역에서 주변으로 산과 숲 같은 자연 친화적인 환경들까지 갖추고 있다면 더욱 높은 경쟁률을 자랑합니다. 여기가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대지면적 삼십이 점 사 평, 건물 면적 사십 평입니다. 해당하는 호수는 백이 호입니다. 총 사 층 건물입니다. 내부에는 방 네 개, 화장실 세 개 구조입니다. 외부엔 열네 대 가능한 주차 공간이 있고 엘리베이터는 두 대 있습니다.
그럼 주택의 내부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름다운 자연을 품은 아치울 마을입니다. 주차 공간이 넓어 여유로운 주차가 가능하며 전세대가 남향으로 설계되어 풍부한 채광을 삼백육십오 일 누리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집 바로 앞에서 산의 아름다운 뷰와 천혜의 신선함을 누릴 수 있다는 게 좋네요. 아치울 마을은 실제로 와보시면 정말 살고 싶다라고 생각되실 만큼 동네 자체가 예술 그 자체입니다. 고급지면서 차분하고 조용하면서 화려한 느낌이 좋습니다. 아치울 마을엔 고급 빌라들이 많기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연예인들, 예술가 등 많은 유명인사들이 아치울 마을에 살고 있고요. 대표적인 예로 박진영, 현빈, 오연서, 한소희 등 유명한 분들이 많이 거주하시는 데에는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도심과 가까운 곳에서 즐기는 자연 친화적인 전원생활의 여유. 그동안은 자연 속 여유로운 생활을 원하는 회장님들 혹은 은퇴를 준비하는 중장년 자산가분들에게 인기가 많았던 주거 스타일로 도심을 벗어나 산과 숲이 가까운 곳에 마련된 전원주택을 마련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런 소수가 사는 은밀한 고급 빌라에 넓은 정원을 확보하고 있는 집들이 관리의 편리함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특히 이렇게 도심과 가까운 지역에서 주변으로 산과 숲 같은 자연 친화적인 환경들까지 갖추고 있다면 서울의 신축 아파트 분양 현장만 봐도 숲세권인 단지들은 그렇게 청약 열기가 뜨겁잖아요.
갈수록 자연 쾌적함에 대한 니즈가 강해지고 있는 데다 아이들에게 보다 좋은 경험과 우수한 주거환경을 선사해주고 싶어 선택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도심 속 아파트에서 생활하며 층간소음으로 스트레스 받던 일상은 이제 잊어버리시고 창문을 열면 차량 소음들로 가득했던 생활도 잊어버리세요. 강남과 겨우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거리밖에 걸리지 않는 서울 근교에서 생각지도 못했던 주거 생활을 누려보실 수 있을 겁니다. 마을 주변으로 대형 병원부터 다양한 편의시설들을 이용할 수 있음은 물론 강남 출퇴근과 바로 옆 오 분 거리의 광진구의 학군까지 배정받을 수 있는 매력적인 입지 조건으로 기대 이상의 편안한 생활을 보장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도심과 가까운 곳에서 즐기는 자연 친화적인 전원생활의 여유. 서울의 신축 아파트 분양 현장만 봐도 숲세권인 단지들은 그렇게 청약 열기가 뜨겁잖아요. 갈수록 자연 쾌적함에 대한 니즈가 강해지고 있는 데다 자녀를 많이 낳지 않는 요즘 한 명의 자녀만이라도 잘 기르자 하는 마음으로 아이들에게 보다 좋은 경험과 우수한 주거 환경을 선사해주고 싶어 선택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도심 속 아파트에서 생활하며 층간소음으로 스트레스 받던 일상은 이제 잊어버리시고 창문을 열면 차량 소음들로 가득했던 생활도 잊어버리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주저 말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